안녕하세요, 실력과운입니다. 오늘은 16.3 패치 이후 어떤 덱들이 좋아졌고 그리고 지금 메타가 어떤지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템별이 아닌 코스트별로 나눠봤습니다. 회색이 1코스트 reroll, 녹색이 2코스트 reroll, 파란색이 3코스트 reroll, 보라색이 4코스트, 노란색이 5코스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보라색 그리고 초록색이 상위권에 많죠. 그러니까 지금은 2코스트 reroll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8레벨에 reroll을 하는 4코스트 덱을 하는 게 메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S tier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나라 value입니다. 유나라 value 같은 경우에는 돈 또는 경험치가 떴을 때 유나라 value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유나라 value라고 해도 4코스트만으로는 안되고 5코스트 쉬바나, 세나, 킨드레드까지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돈 또는 경험치 아이오니아가 떴을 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데마시아입니다. 데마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갈리오가 버프를 받기도 했고 체급 자체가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대천사 증강 또는 조기교육 이러한 증강이 떴을 때는 소나 reroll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AP템으로 빌드업을 무난하게 해서 럭스 캐리로 가도 됩니다. 그 다음은 공허입니다. 공허 같은 경우에는 지난 패치에는 10레벨 가기가 어려웠습니다. 메타상 9레벨의 사람들이 reroll을 많이 돌리면서 5스테이지가 버티기가 거의 불가능했어요. 근데 지금 공허는 3스테이지 중반에 카이사가 해금이 되고 4스테이지에 카이사 그리고 전령 이성장을 8레벨에 하면 10레벨까지 버틸 힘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5스테이지의 value up을 그렇게 많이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허 S tier입니다. 이번에 카이사가 7레벨에 해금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7레벨을 가서 이제 전령과 카이사 동시에 쓰면서 3스테이지 후반 연승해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우솔 value입니다. 아우솔 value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위 티어에서는 제대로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아직 아우솔 사용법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통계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우솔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이따가 영상 끝나기 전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슈탈입니다. 이슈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버프를 받아서 이슈탈 바드 reroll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슈탈을 625까지 그냥 바로 쌓을 수 있다 라고 하면 연패 후에 브로 캐리로 가는 이슈탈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A tier입니다. A tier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순방은 가능한데 1, 2등은 어려운 조합들이 대부분입니다. 에코 reroll. 에코 reroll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바이한테 템을 주면 오리아나가 해금이 되는 너프를 당했죠. 그리고 에코 자체도 방마저가 깎였기 때문에 S tier는 아니고 A tier에 위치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야스오 reroll입니다. 야스오 reroll 같은 경우에는 초월의 길이 떴을 경우에 요네 아이템을 잘 챙겨주면 고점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물 없이 1, 2등은 좀 힘든 그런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에코 reroll과 마찬가지로 A tier입니다. 그 다음은 빌지 value입니다. 빌지 value 같은 경우에는 빌지워터가 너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전보다 안 겹치기 때문에 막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피즈 캐리로 가는 게 아니라 미스포춘 트페 그리고 킨드레드 세나 이렇게 뒷라인 캐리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5코스트 이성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7, 8등을 이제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8레벨의 reroll을 많이 돌리면 망하기 때문에 A tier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학살 value입니다. 학살 value 같은 경우에는 아트록스가 buff를 받기도 했고, 사실 아트 buff보다는 그냥 다른 tier deck들이 nerf를 받으면서 A tier 자리를 유지할 것 같고요. 암베사, 갱플, 그리고 벨베스 이렇게 3carry 체제를 사용하는 deck입니다. 갱플 삼성작을 노려주시면 되고요. 암베사, 벨베스도 빈집이면 삼성을 노려주시면 되는데, 암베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빈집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을 적극적으로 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그림자 군도입니다. 그림자 군도 같은 경우에는 stack형 시너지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비에고 이성이 언제 뜨냐가 중요하고요. 비에고 영웅 증강이 떴을 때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조합도 결국 4코스트 이성, 즉 칼리스타하고 브라움 이러한 유닛들이 이성이 찍혀야 되기 때문에 4코스트 deck, 그러니까 8레벨에 reroll을 하는 운영 deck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7 녹서스입니다. 증강 있을 때만 해주시면 되고요. 여전히 이제 nerf 후에도 쓸만합니다. 그 다음은 베이가입니다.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S tier였는데 이번에 피즈가 nerf를 받으면서 조금 tier가 내려온 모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전히 케넨하고 코부코 삼성작을 하면서 직스까지 가면 고점이 높기 때문에 A tier입니다. 그 다음은 아지르 value입니다. B tier부터는 사실 아주 특수한 경우에만 해주셔야 하고요. 유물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러쉬 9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돈 증강 2개가 필요하다거나 이렇게 특정 조건이 좀 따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지르 value 같은 경우에는 B tier입니다. 1등도 잘 안되는데 그렇다고 안정적이지도 않습니다. 아지르가 빠르게 뜨거나 아니면 러쉬 9을 매우 빠른 타이밍에 할 수 있으면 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아펠 reroll입니다. 아펠 reroll 같은 경우에는 앞라인을 사이온 난동꾼으로 쓰거나 아니면 니코 바이 플러스 니달리 이렇게 사용하죠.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웬만하면 바드를 같이 해급해서 AP 바드, AD 아펠 이렇게 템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드레이븐 value입니다. 드레이븐 value 같은 경우에는 킨드레드가 buff를 받았기 때문에 킨드세나의 carry력이 괜찮아졌습니다. 하지만 완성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2, 3 스테이지를 드레이븐으로 풀연승 했다 라고 했을 때만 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쉬 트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buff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체급이 많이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트린다미어한테 줄 수 있는 뭐 고속연사포 이러한 유물템이 뜬 게 아니라면 각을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육난동 value입니다. 역도대회 떴을 때 가끔 쓰는 deck인데요. 세트 질리언이 빠르게 떴을 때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유나라이즈입니다. 유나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영브 떴을 때 해주시면 되고요. 영브가 뜨더라도 유나라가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각을 봐야 하는 조합입니다. 그 다음은 공룡입니다. 공룡 같은 경우에는 안 좋습니다. 공룡 체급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이성작이 필수인데 이성작을 하려면 9레벨을 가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틀린이 뭐 기다림의 미학이라던가 아니면 빌드업을 하는데 동료 제작 이러한 증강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진득하게 reroll을 쳐가지고 가면 돈이 부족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은 애니 value입니다. 애니 value 같은 경우에는 8레벨에서 9레벨 가는 경험치가 8 nerf가 치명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4스테이지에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팔료들로 흔히 말해서 버틸 수 있는 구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B티어입니다. 라이즈 그리고 멜 value 다 마찬가지입니다. 9레벨 가기가 매우 어려워졌죠. 그 다음에 영부가 떴을 때 워윅 미포 선택지도 존재합니다. 워윅 해금이 쉬워졌고 그리고 미포 체급 자체는 너프받은 게 없기 때문에 아직도 좋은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드레이븐 갱플 reroll입니다. 이 덱도 나쁘지 않습니다. 영원한 브론즈 같이 전투 증강 효율도 잘 받고요. 그리고 7레벨에 reroll을 통해서 3코 3성을 찍기 때문에 순방을 되게 잘합니다. 하지만 1, 2등 value는 잘 안 나오는 편이죠. 그리고 C티어는 없는 덱입니다. 자, 메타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아우솔 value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째서 아우솔은 7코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라색, 그러니까 4코스트 덱이라고 해놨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우솔 같은 경우에는 바이, 니코, 스웨인, 타릭, 세라핀, 아우솔은 거의 고정입니다. 기원자 상징이 뜨지 않는 한 이 6개의 챔피언이 필드에서 내려가는 일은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는 왼쪽 7개 유닛 중에서 이성작이 된 유닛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돈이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애초에 아우솔은 7레벨의 바닥을 긁는 그러한 조합이 아닙니다. 레오나 이성이 자연빵으로 뜨거나 또는 레오나 이성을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는 증강, 그러니까 영웅꾸러미 이런 증강을 먹었을 때 레오나 플러스 다이애나로 빌드업을 하다가 8레벨의 타릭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4스테이지에 아우솔 한 장 플러스 4코스트 이성을 위해서 reroll을 돌려줍니다. 다이애나가 찍히면 다이애나를 사용하고요. 스카너를 해금해놨으면 스카너를 이성 찍기 위해서 reroll을 돌리고요. 스웨인, 타릭 이렇게 앞라인 이성작을 봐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아우솔한테 메인템이 들어갔으니까 타릭한테 이온 충격기, 가고일 뭐 이러한 탱템이 들어가는 게 좋고요. 다이애나 또는 뭐 레넥톤 이런 앞라인한테는 지금 밤끝이 압도적으로 체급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을 하실 때에는 아, 내가 7레벨의 아우솔을 3스테이지에 빠르게 뽑아가지고 굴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해금한 후에 조이 아펠리오스 바로 팔아버리고 나는 4코스트 value deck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4스테이지, 5스테이지를 아우솔 1성으로 버틴 후에 9레벨을 가서 이성작을 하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우솔한테 기원자 상징이 들어갔을 경우에 어떤 조합을 해야 되냐, 그냥 세라핀만 오리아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세라핀 또는 바이한테 템을 주시면 오리아나가 해금이 되기 때문에 세라핀만 오리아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전체적인 틀은 똑같습니다. 그냥 이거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별의 창조자 퍼센트를 올리겠다고 조이 아펠리오스로 올리는 순간 여러분의 필드의 값어치 그리고 파워는 반토막이 납니다. 그렇게 되면 4스테이지에 풀연패를 하게 되고, 아, 아우솔 구리네, 나는 왜 8레벨에 5코 이성 안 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정확한 공략을 알려드렸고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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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솔 쓸 때 조이하고 아펠리오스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